오늘의 문장 해석 코너입니다. 오늘 해석할 문장은 이 문장입니다. 위에서 해석상 주목할 부분은요, 이 부분이고요. 자, 그럼 다 같이 한번 살펴봅시다. 일단 요 빨간색 부분, 빨간색으로 처리된 부분을 먼저 살펴볼 때 어, 어휘를 봅시다. Sisters, 불가사리죠. 다음에 present. Present는 명사로 쓰일 때는 선물이죠. 형용사로 쓰일 때는 참석한, 존재하는 뭐 등의 뜻을 가지고 있고요. 동사로 쓰일 때는 주다 정도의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지금 이 부분에서 이 음, 부분에서는 어, 형용사로 쓰, 쓰였어요. 어, 앞에 비동사 were가 있는 걸로 봐서 형용사로 보면 좋겠죠. 그래서 이 부분을 해석하면 그러나 어, 저기 뒤에 however가 있는데 빨간색으로 처리가 안 돼 있네요. 어쨌든 그 부분까지 해석을 해서 보면 하지만 그 불가사리들이 참석했을 때라고 되죠. 근데 불가사리들이 참석했다가 약간 어색하다 라고 보여진다면 의역을 해서 나타났을 때라고 하면 좀 더 표현이 자연스럽죠. 다음 부분입니다. 아, 이 부분인데요. 일단 어휘를 보면은요. ecosystem은 생태계의 의미죠. 다음에 remain, 뭐뭐인 상태로 있다. 그렇죠. Properly, 적절히. 알죠. 다음 balanced 해서 요거를 한 단어로 어, 본다면 의미는 수동의 의미로 해서 균형 잡힌 라고 의미를 새기면 되겠죠. 아, 여기서 잠깐 살펴볼 구조는요. 이 부분입니다. 이 부분의 구조를 하나하나 자세히 들여다보면은 the ecosystem이라는 명사구가 있고요. 뒤에 where 있고 그 뒤에는 they lived라는 절이 있습니다. 어, 여기 지금 절 표시가 잘못되어 있네요. 여기에 요 they lived 쪽으로 와야 되는데요. 요 remain이 아니고 they lived에 요 화살표가 와야 됩니다. 어, 이렇게 명사 구 다음에 where가 나오는 경우 이 where의 처리는 특별히 해석을 하려 하지 말고 뒤에 반드시 절이 나올 테니 이 절을 먼저 해석한 후에 앞에 명사구를 꾸며주는 쪽으로 해석하면 됩니다.
어, 문법적인 용어로 이때 where를 관계부사라고 하는데 관계부사나 관계대명사는 모두 뒤에 절을 동반하면서 앞에 명사를 수식하기 위해 존재하는 접속사 역할을 하는 것이죠. 어, 그래서 여기서는 문법적인 용어로 설명하는 게 아니고 눈으로 봤을 때 명사구가 나왔고 where가 나오면 여러분들은 아, 뒤에 절을 먼저 해석한 다음에 절로 앞에 명사를 꾸며줘야 되겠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해석하면 they lived, 그들이 살았던 생태계, 뭐 그들이 사는 생태계라고 해도 되겠고요. 이렇게 해석이 되죠. 그리고 뒷부분을 해석하면 remained, 뭐뭐인 상태로 있다, properly, 적절히, balanced, 균형 잡힌 상태로 있다. 좀 더 우리말로 자연스럽게 해석을 하면 적절히 균형을 잡게 되었다 라고 봐도 되죠. 전체를 해석하면 이렇게 해석이 됩니다. 어떻습니까? 해석 이해되시죠? 네, 수고하셨습니다.